이와 함께 굳건한 한미 동맹 기반 위에 전시 작전 통제권을 회복하여 대한민국이 한미 연합 방위 태세를 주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확고한 연합 방위 능력과 태세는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은 물론 지역의 안정과 공동 번영에 확고하게 기여할 것입니다. 둘째, 방위산업을 적극 육성하여 국방력 강화와 경제 발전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겠습니다. 압도적 성능과 높은 효율성이 장점인 우리 방위산업은 강한 안보의 기반이자
네, 대변인님 채널A 홍지은입니다. 오늘 대통령께서 기념사에서 그 전작권을 회복해 그 한미 연합 방위 태세를 주도해 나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보통은 전작권 전환이라고 하는데 이번에는 좀 회복이라고 표현하신 그 이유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오늘 첫 공개 석상에서 이 전작권 전환을 언급하신 것 같은데 그 배경도 좀 궁금합니다.
네, 먼저 보통 전작권 환수라고 하는데 회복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부분은 대통령께서 직접 회복이라는 단어, 이 표현을 사용하기로 하셨습니다. 직접 수정을 한 대목이고요. 보통 이제 이 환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위치가 변경이 된다. 이 위치가 변경되는 거에 방점이 찍혀 있다면 회복이라는 거는 원래 상태로 되돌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는 원래 상태가 있다. 다시 되돌아갈 원래의 위치가 있다. 이 원래라는 것을 좀 강조한 거기에 방점을 찍은 단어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를 살리기 위해서 회복이라는 단어를 쓴 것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또 질문 받겠습니다.